남자 네 명이 있고 여자 세 명이 있대. 근데 얘네들이 일렬로 세우는데, 일렬로 세우는데 여학생 세 명은 반드시 같이 움직여야 된대. 이웃하래. 그럼 거기다 써. 뭐라고요? 이웃하면 묶어라! 이웃하면 묶으란 말이야. 자, 남자가 에이비씨디라는 애가 있고 여학생이 뭐 에이비씨 이렇게 스몰 조그맣게 에이비씨라고 있다 쳐봐. 이렇게 일곱 명이 있는 거잖아. 이렇게 일렬로 세우는데 여학생끼리 이웃, 여학생끼리 꼭 이웃하래. 그럼 이거 묶으란 말이야. 에이비씨를 묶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남자들 에이비씨디가 서야 되지. 그럼 얘를 뭐로 보면 돼? 다섯 명으로 보면 된단 말이야. 얘는 묶여야 되니까, 그지? 이웃하면 묶으라며. 그럼 뭐야? 자, 얘네들 일렬로 서는 방법이 뭐라 했지, 선생님이? 자리 바꾸면 한다, factorial 얘기했잖아. 얘네들이 다섯 명이 자리 바꾸는 거잖아. 그지? 얘를 한 명으로 취급하면. 그럼 뭐야? 오 factorial이지? 자리 바꾸면 한다, factorial 그랬잖아. 얘네가 다 자리 바꾸면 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개주랑 똑같잖아. 그거 각각에 대하여. 그거 각각에 대하여. 뭐가 있어? 얘네들이 또 이렇게 바꾸는 방법이 있겠지. 삼 factorial. 안에서 자리 바꾸면 한다, factorial 에이비씨가. Factorial이 이렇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각각에 대하여가 이렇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지금 이렇게 쓸 때, 야, 아까 선생님이 쉬운 문제 얘기할 때 자리 바꾸면 한다 factorial 얘기했잖아. 그게 이렇게 쓰인단 말이야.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고? 이웃하면 묶는 거야. 묶으면 뭐라? 얘를 한 명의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쓰는 거랑 똑같잖아. 그럼 뭐가 돼? 다섯 명이 뭐가 돼? 개주하듯이 자리 바꾸면 하는 거지. 그럼 자리 바꾸면 한다 factorial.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그 방법 각각에 대하여가 곱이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그지? 이 방법 각각에 대하여 뭐라고요? 얘네들도 여자끼리 뭐 자리 바꾸면 하잖아. A, B, C, A, C, B, 뭐 C, A, B, 그거 다 각각에 대하여 뭐야? 삼 factorial만큼 커지겠지? 그럼 뭐가 돼, 결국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학교에서는 이렇게 쓰면 큰일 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한 다음에 곱하기 그 각각에 대해 이게 몇 가지 방법이야? 육, 이, 십이, 백이십까지지? 됐어? 백이십까지 각각에 대하여 몇 가지? 여섯 가지, 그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그러니까 몇이야? 여섯 가지 되니까 뭐라고? 칠백이십 가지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문제고, 봐봐. 학교에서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쓰면 큰일 나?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알아두면 굉장히 편한 거야. 요, 요, 요게 뭐야? 오 factorial이. 얘네를 한 명의 사람을 취급해서 다섯 명이 자리 바꾸면 하는 거지, 그지? 그 각각에 대하여 또 여자애들끼리도 자리 바꾸면 할 거 아니야, 그지? 각각에 대하여. 가지수가 막 늘어나지. 그래서 답이 칠백이십 가지 된단 말이야. 이해가?